실패에서 성공까지 장길동입니다. 사십 대 중반까지 살아보니 실패는 누구나 한 번쯤 겪는 필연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실패는 우리를 좌절시키기도 하고 때로는 그곳에서 영원히 빠져나오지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실패에서 다시 일어날 수만 있다면 더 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처럼 심리학자 캐롤 드웨이크의 마인드셋에서는 노력과 끈기, 그리고 실수로부터 배우는 능력이 성장 마인드셋의 핵심이다 라며 강조를 했습니다. 이 말처럼 실패에서 재기하는 과정은 단순히 의지 이상인 것이 필요하답니다. 저는 사업 실패를 겪으며 지금 재기를 하고 있고 구독자분들에게 꼭 다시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사업 실패로 좌절감에 빠져있던 시기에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재기였습니다. 하지만 힘들다는 이유로 허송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무엇인가 깨닫기 시작했고 그냥 움직이기 시작했답니다. 그 깨달음이 바로 재기를 위한 첫걸음은 먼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작은 목표를 이루는 것, 그 하나하나가 제게는 큰 도전이었지만 바로 그 작은 습관들이 재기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자신의 연구에서 의지력이 근육처럼 작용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자주 사용하면 강해지지만 그렇지 않으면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이론을 제 삶에 적용했을 때 저는 술자리에서 술을 자제하는 것, 아침에 일어나 운동을 하는 것, 이런 것들과 같은 사소한 습관을 통해 나 자신을 훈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습관이라는 것이 늘 그렇듯 몸에 배이지 않는 일들을 매일 반복하는 건 정말 고된 과정입니다. 하지만 한 번, 두 번 작은 성공이 쌓이기 시작하자 제 자신에 대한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바로 정신적 근육이 쌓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작은 변화들이 그다지 눈에 띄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차곡차곡 쌓여갈 때 우리는 비로소 큰 변화를 목격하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일 퍼센트의 법칙 들어보셨습니까? 하루에 일 퍼센트씩만 나아져도 일 년이 지나면 우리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성장해 있을 것이라는 법칙입니다. 큰 욕심을 가지고 재기하려는 마음보다 단 일 퍼센트씩 발전하는 것이 재기의 핵심 원리라는 것입니다. 그릿의 저자 엔젤라 더크워스는 성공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끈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끈기는 당장의 큰 성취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성취에 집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은 승리들이 쌓여갈 때 우리는 자신이 만들어낸 성과를 통해 더 큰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엔젤라 더크워스의 이론은 저의 경험에서도 절실히 깨닫게 되는 부분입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현재에 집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여러분에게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재기를 꿈꾸는 저 같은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자기 통제입니다. 저는 실패 후에 재기를 꿈꾸며 자기 통제의 중요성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술자리에서 분위기에 휩쓸려 술을 마시던 습관을 바꾸고 그러한 약속도 줄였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운동하는 습관을 유지하기 위해 아직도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 변화가 너무 작아 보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제 자신이 통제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연구를 통해 자기 통제가 의지력과 같은 힘을 갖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의지력은 제한된 자원이지만 그것을 잘 관리하면 하루의 중요한 부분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의지력을 바탕으로 재기의 걸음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이 오히려 더 큰 성공을 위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출발점에 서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을 컨트롤하는 힘을 길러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부분들이 모이고 모여 작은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서 다시 성공할 수 있는 희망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이러한 재기를 위해 오늘의 작은 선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걱정 따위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제 자신을 통제하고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뭐든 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재기의 힘은 바로 우리 안에 있습니다. 누가 도와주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끈기 있게 하루하루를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에게 중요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나를 컨트롤하고 현실에 집중하며 그렇게 살아가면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우리 함께 다시 재기하면 됩니다.
일어나서 운동화를 신고 밖으로 나가 달립시다. 그렇게 움직입시다. 그러다 보면 어느덧 우리는 실패를 이겨내고 더 큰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상 실패에서 성공까지 사업가의 일기였습니다.